예수님은 우리와 다르다. 역시 예수님은 우리를 뛰어넘는 분이시다. 우리는 역시 예수님의 발끝에도 미칠 수 없는 사람이다. 이것은 절대적으로 성경의 가르침에 목적하는 바가 아닙니다. 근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해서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은 우리를 예수님처럼 만드시겠다고 하는 그 새 창조에 대한 계획과 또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들이 해야 할 것과 또 예수님이 하실 것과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드러내심으로써 그 마지막 예수님께서 계획하시고 목적하셨던 바 그것의 성취에 조금도 오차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건데.